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macOS catalina 새로운 버전 10.15.5 버전이 오늘 새벽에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사실 지난번 10.15.4에 굉장히 굵직한 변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잔버그들이 꽤 많았는데요. 그런 버그 픽스들을 다수 포함하고 또 중요한 변화점, 배터리 관리 기능을 포함하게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맥북으로 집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꼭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새로 맥북을 구입하시는 분들 10.15.5 이후부터는요, 새로운 배터리 수명 관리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시스템 환경 설정에 가시면 이렇게 에너지 절약 파트 있죠? 여기 가시면 여기 새로운 배터리 성능 상태라는 부분이 생긴 걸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배터리 상태를 알려주고요. 배터리 성능 상태 관리가 체크되게 됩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는 이런 맥북 같은 노트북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쓸 수 있는 양도 줄어들게 되고요. 다만 쓰기에 따라서 이 노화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냥 닫아놓고 계속 집에서 모니터를 연결해서 작업하시는 경우에 충전 상태가 100%로 계속 유지가 되는데, 그럴 때 노화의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통해서 본인의 사용 이력, 충전 이력을 바탕으로 최대 충전량을 제한해주게 됩니다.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식으로 조금 제한을 일부러 걸어준다는 거죠. 이 기능을 활성화시킨다고 뭐 성능이 줄거나 이런 게 아니라 충전량만 제한해주기 때문에 계속 꽂아놓고 쓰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제 더 편리하게 걱정 없이 쓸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전에 자기 나름 방식으로 뭔가 관리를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밖에서 어댑터 없이 사용할 때 사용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 있는데요. 얼마든지 이거를 본인이 끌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고 사용해도 됩니다. 다만 2015년도 맥북 프로는 쓸 수가 없습니다. 2016년도 맥북 프로 기준부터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새로운 배터리 관리 기능입니다. 꼭꼭 알아두시길 바라겠고요. 그 외의 변화점으로는 이 페이스타임 설정에서 iOS 기기, iPadOS 기기에도 적용된 건데, 다자간의 페이스타임 콜을 할 때 자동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만 타일이 커지거든요. 그 기능을 일괄적으로 맞춰줄 수 있는 기능이 여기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환경 설정에 가보시면 자동 강조 기능을 끌 수 있습니다. 일정하게 사이즈를 유지할 수 있는 이 기능 추가됐고요. 그 외에는 Pro Display XDR을 쓰시는 경우에 미세 튜닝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중요한 버그 픽스 부분인데요. 미리 알림 쓰시는 경우에 반복 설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반복 알림을 할 때 알림이 잘 안 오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 부분 픽스가 됐고요. 또한 로그인을 하는데 로그인 비밀번호 입력이 안 되는 버그가 있었어요. 간헐적으로 그것도 픽스가 됐고요. 또 은근히 짜증났던 건데 업데이트 했는데 업데이트 알림 1이 계속 떠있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도 픽스가 됐고요. 줌 같은 거 쓰신 경우에 쓰고 난 이후에 이 내장된 웹캠이 인식이 안 되는 버그가 있었는데요. 그 부분도 fix가 됐고요. 그리고 T2 칩이 들어있는 맥의 경우에 사운드 장치로 스피커가 안 잡히는 버그가 간혹 있었는데 그 부분도 fix가 됐고, sleep mode 상태에서 이 iCloud 사진 보관함이 백그라운드로 작업하는 동안에 간혹 crash가 나는 경우 있었는데 그 부분의 버그도 fix가 됐습니다. 또 RAID로 쓰시는 경우에 대용량 파일 전송할 때 문제가 있었는데 그 부분도 버그가 fix가 됐고요. 동작 줄이기로 이 페이스타임 그룹 통화할 때는 적용 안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버그가 fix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터리 관리 기능뿐만 아니라 잔버그 fix가 꽤 많이 됐기 때문에 빨리 업데이트를 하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왜 이렇게 업데이트가 안 되지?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해외 다운로드 속도를 빨리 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이 시스템 환경 설정 가신 다음에 네트워크 가시면은 와이파이라든지 이더넷이라든지 본인이 연결하고 있는 네트워크 상태가 나올 텐데요. 네트워크 고급 설정에 보면은 여기 DNS 서버라는 게 비어있을 텐데 플러스를 눌러서 1.1.1.1 추가하시고 또 플러스 눌러서 두 번째로 1.0.0.1로 확인하시고 이거 적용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업데이트 다운로드 해보시면 갑자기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